안녕하세요. 쩡, 쩡원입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십이일 PHP 프로그램 중급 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에 회원 가입 및 로그인, 로그아웃까지 배워보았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마이페이지에 나이 정보가 보이고 나이 정보 수정까지 해보는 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페이지가 너무 썰렁해서 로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네, 여기 보이는 스타일 시트는 네, 메인의 글자체를 변경하는 거죠. 네, 이것은 자주 쓰기 때문에 씨에스에스 파일에다가 저장을 하여 불러오는 형식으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파일 만들어서 네, 여기 씨씨 플러스 플러스라는 게 있죠. 네, 그걸 선택하고 그걸 다 지운 후에 메인 PHP 파일에서 이것만 복사합니다. 붙여넣기 해서 저장. 음, 저장을 lib라는 디렉터리 안에다가 저장할까요? 네, 파일 이름을 텍스트 일 점 씨에스에스 라고 저장하고 네, 이제 닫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을 다 지우고 링크를 이용해서 네, 텍스트 일 씨에스에스 파일을 불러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아시리라고 믿고 이 부분은 PHP 파일이 아니기 때문에 네, 자세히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저장 누르고 네, 그리고 자, 디렉토리에 보시면은 자, 멤버란 디렉토리 안에 자, 메인에서 로그인하는 로그인 박스를 만들어 봤습니다. 파일 이름은 로그인 박스 top 피에이치피라고 만들었죠. 그리고 로그인 박스 top PHP 파일에서 정보를 로그인 박스 top check PHP 파일로 보냅니다. 그래서 로그인하는 방식을 만들어 봤는데요. 네, 로그인은 메인 페이지 말고 다른 페이지에서도 로그인을 할 수 있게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로그인 박스 top check PHP 파일로 이름을 만들지 않고 그냥 로그인 check PHP 파일로 이름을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로그인 박스 top PHP 파일을 열어볼까요? 자, 그럼 여기 폼 액션을 로그인 박스 top check 피에이치피가 아닌 로그인 check PHP 파일이 되겠죠. 그리고 또 수정할 게 있습니다. input type 안 보이게 hidden으로 할 거고 name. 자, 이것은 로그인 위치를 말할 건데요. 만약에 메인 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했을 경우 값을 메인이라고 줄 거고, 자, 메인 페이지가 아닌 다른 페이지에서 로그인 했을 때는 값을 normal이라고 주겠습니다. 그럼 이것은 메인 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하기 때문에 값을 메인이라 줘야겠죠. 자, 그럼 이름을 where이라고 만들고 value, value 값을 메인이라고 줍니다. 자, 이거 헷갈리니까 주석을 달아 놓겠습니다.
로그인 페이지 위치고, 만약에 메인에서 로그인을 했을 경우 값을 메인으로 하고, 자, 일반 페이지에서 로그인 했을 경우에는 값을 normal이라고 줍니다. 자, 저장. 그리고 아까 이름을 바꾸었던 로그인 체크 PHP 파일을 또 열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페이지에서 where의 변수 값을 post로 받아야겠죠. 자, 그럼 post where 잘 알아볼 수 있도록 주석으로 로그인 위치, 자, 메인 메인에서 보냈을 때는 값을 메인, 다른 페이지에서 값을 보냈을 때는 normal. 자, 이렇게 하고 맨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럼 자바스크립트 문인데요. 지금 자바스크립트는 로그인을 메인에서 로그인을 할 때 메인 페이지로 이동하라는 뜻입니다. 그럼 다른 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할 때는 메인 페이지로 이동을 하지 않고 그 현재 페이지에 남아있게 할 건데요. 그럴 경우에는 조건 if문을 줘야 합니다. 자, if문을 줘서 만들어 볼까요? 자, if 만약에 where이란 값이 같으면, 뭐와 같으면 where이란 값이 메인이면 아래를 실행해라. 자, 그리고 메인이 아닐 경우 네, 다른 스크립트를 줘야겠죠? 그러면 else if, 그럼 where이 메인이 아닌 normal일 경우 아래와 같은 스크립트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네, 괄호를 닫아야죠. 즉, 이 스크립트는 top이라는 iframe의 reload, 네, 새로 고침을 네, 한다는 뜻입니다. 네, 새로 고침을 하면은 로그인이 되었다고 인식을 하겠죠. 여기다 주석을 달아볼게요. 메인에서 로그인 한 경우, 일반 페이지에서 로그인 한 경우. 자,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로그인을 하면은 메인 페이지에서 로그인 하는 것과 네, 메인 페이지가 아닌 곳에서 로그인 하는 것과 네, 다른 현상이 나타나겠죠. 네, 그럼 메인에서 로그인한 박스 말고 다른 페이지에서 로그인 할 수 있는 페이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새 파일을 만듭니다. 네, 시간상 미리 만들어 놨던 코드를 여기다 붙여넣기 합니다.
네, 로그인 페이지는 앞전 페이지와 비슷한 원리입니다. 네, 다 만들어 봤기 때문에 더 이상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여기도 아까와 보시면은 폼 액션을 로그인 박스가 아닌 login check PHP 파일로 값이 넘어갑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래 input 박스를 보면은 일반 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하기 때문에 where이란 value 값이 normal이라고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 버튼을 누르고 지금 현재 파일 이름을 login page PHP 파일로 저장을 합니다. 인코딩은 유티에프 팔 저장. 네, 그리고 지금 바로 my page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단 멤버 디렉토리를 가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놨던 my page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마이페이지 view PHP 파일이라고 보일 겁니다. 네, 그리고 자신의 회원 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마이페이지 edit라는 파일을 붙여넣기 했습니다. 그 다음에 수정했던 파일을 데이터베이스로 보낼 수 있는 마이페이지 edit post PHP 파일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네, 방금 이 세 개의 파일을 붙여넣기 한 겁니다. 자, 그럼 파일을 바로 열어볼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상단 로고, 로그인, 회원 프로필이란 부분이 보일 겁니다. 그 티디 안에 iframe이라는 게 있습니다. iframe을 이용해서 네, top이라는 PHP 파일을 불러옵니다. top이라는 PHP 파일 안에 네, 상단 로고 및 로그인, 회원 프로필을 불러올 수 있게 하는 파일입니다. 그런데 top PHP 파일을 아직 만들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해 놓은 겁니다. 그럼 바로 top PHP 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렉토리에서 멤버라는 디렉토리가 아닌 최상위 디렉토리로 빠져나와서 네, 시간 관계상 이 top PHP 파일로 제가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여기 top PHP 파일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는데요. 네, 이것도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마이페이지 장바구니 my shopping 정보가 보이고 로그인이 되지 않았다면 로그인, 회원가입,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가 보입니다. 그 반대로 로그인이 되어 있다면 프로필 박스가 보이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에 보면은 홈페이지 로고가 보이겠죠. 네, 이렇게 하고 아까 열었던 마이페이지 view PHP 파일을 다시 보겠습니다. 상단 로고, 회원 로그인, 프로필 이 부분을 주석을 풀어줍니다. 네, 주석이 풀렸죠. 그 아래 보면은 회원 아이디가 없다면은 마이페이지에 볼 내용이 없겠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주석 처리가 되는데요. iframe을 이용해서 로그인 페이지 PHP 파일을 불러와야 됩니다. 로그인이 안 되었다면은 네, 주석을 풀겠습니다. 로그인을 할 수 있게 로그인 페이지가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브라우저를 띄워볼까요? 브라우저에서 마이페이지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마이페이지에 회원 정보가 없기 때문에 네, 회원 로그인 하는 부분이 보입니다. 네, 여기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가 테스트 일이었죠. 비밀번호는 일 이 삼 사 오 육 로그인. 네, 로그인을 하면은 회원 정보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상단에 오류가 나네요. 오류 한번 보겠습니다. top PHP 파일 육십일 라인이 오류가 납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네, 여기 프로필 박스가 없어서 네, 생긴 오류입니다. 메인에서 보여지는 프로필 박스와 다른 페이지에서 보이는 프로필 박스가 연결되는 파일 경로가 틀리기 때문에 프로필 박스를 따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메인에서 볼 수 있는 프로필 박스가 있고 회원 정보에서 볼 수 있는 프로필 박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브라우저를 보고 새로 고침. 네, 이런 정상으로 잘 보입니다. 그럼 회원 정보 수정 페이지를 보겠는데요. 기초 강좌만 잘 보셨다면은 이 부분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파일을 보겠습니다. 자, 모두 다 닫고, 자, 멤버에서 마이페이지 edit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앞 시간에 전부 다 배워봤던 내용이고요. 여기 혈액형 부분이 있습니다. 라디오 박스를 이용해서 내가 올린 값이 B형이기 때문에 B형을 다시 선택 못하게 해놨고요. A, O, 에이비형만 선택을 할 수 있게 해놨죠. 네, 그 부분 한번 볼 건데요. 자, 파일에서 여기 혈액형 부분이 있습니다. Blood type이 A형과 서로 같다면은 옆에 변수에 B타입 일 이래서 폰트 색깔을 줬습니다. 폰트 색깔을 이런 식으로 색상을 바꾸고, 그 다음에 엘에이 공일이라는 변수를 줘서 주석 처리를 합니다. 엘에이 공일 주석 열고 엘에이 공이 주석 닫고, 그 밑에도 마찬가지로 blood type이 만약에 B형이면 폰트 색상을 바꾸고 주석 처리 열어주고 주석 처리 닫아주고, 네, 이런 식으로 A, B, O, A, B까지 그걸 만들었습니다. 그 아래에 적용하는 것을 볼 건데요. input type에서 A, B, O, 에이비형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해당 혈액형이 blood type 값이 A형이다. 그러면 A형이라는 input 박스는 주석 처리가 됩니다. 여기 보이죠? 엘에이 공일 주석 열고 엘에이 공이 주석 닫고, 네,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네, input 박스 대신 A형이라고 바로 찍힙니다. A형이라고 찍힐 때는 이렇게 색상이 바뀌어서 B타입 일 이렇게 적어졌죠? 보시면은 네, 폰트 색상이 바뀌죠.
네, 이런 식으로 자신이 전에 데이터에 올렸던 혈액형은 라디오 박스 체크를 할 수 없게 하고 바로 혈액형명이 보일 수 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또 위로 올려 보시면 남자 여자 값에 따라 아이콘이 바뀌어서 나오게끔 해보았는데요. 엑스이엑스 성별이죠. 자, 남자는 male, 여자는 female, 성별값이 male, 남자라면 남자 이모티콘을 찍게 만들고, 성별이 female, 여자라면 여자 아이콘을 찍게 만들고, 만약에 성별이 없으면 성별이 없음을 보이는 아이콘을 찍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면은 레벨도 마찬가지로 레벨도 값에 따라서 아이콘이 변합니다. 여기 디렉토리에 보시면은 멤버 디렉토리 안에 멤버 img라는 디렉토리 보시면 레벨이라는 폴더 있죠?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다섯 가지 레벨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만약에 레벨이 일이면은 일 점 지아이에프라는 아이콘이 찍힐 거고, 레벨이 이라면은 이 점 지아이에프라는 아이콘을 찍게 되겠죠. 자, 그리고 더 위에 보시면은 프로필 사진을 나타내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만약에 자신의 프로필이 없다면은 멤버의 파일 공일은 자신의 프로필 필드 값의 이름이죠. 파일 공일이 없다면은 이런 식으로 프로필 사진이 없음이라는 아이콘이 나오고, else 프로필 사진이 있다면이죠. 반대가 되니까 데이터에 프로필 공일이라는 값이 있는 이미지가 보여질 겁니다. 쉽게 말하면 자신이 업로드한 파일명이 보입니다. 폼 태그를 이용하여 폼 액션에 보면은 마이페이지 edit post PHP 파일로 여기서 작성했던 값들이 넘어갑니다. 그럼 마이페이지 edit post 파일을 열어볼까요? 네, 폼에서 작성한 데이터들을 받으려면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파일을 넘겨받을 때는 파일이라고 해주고 변수값 파일 공일 한 뒤에 name이라고 배열을 줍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은 이메일 타당성 검사가 있습니다. 이번 전번 시간에 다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회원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됩니다. 네, 비밀번호가 입력이 안 됐으면 입력을 하라고 메시지가 나올 거고요. 이렇게 query문을 이용해서 자신의 정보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하여 아래 자신이 폼에서 입력했던 비밀번호를 암호화로 바꾸어 줘야 합니다. 그 암호화로 바꾸어준 비밀번호를 데이터에 있는 비밀번호가 서로 같은지 대조를 합니다. 그리하여 비밀번호가 맞지 않다면은 비밀번호가 같지 않다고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이미지 확장자를 검사합니다. 전번 시간에도 배워봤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미지 확장자를 배열로 만듭니다. 자, 사용할 수 있는 확장자는 제이피지, 제이피지이, 제이피이지, 지아이에프, 피엔지라는 확장자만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tr to lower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파일명이 영문 대문자로 올라와 있다면 네, 대문자를 모두 소문자로 변경하는 함수입니다. 파일명을 소문자로 다 바꿔주고, 네, 여기서 약간 수정할 게 있습니다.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이걸 지우고 이것을 바로 이렇게 놓고 아래를 보시면은 explode 배워봤죠? 파일명과 확장자를 점으로 기준을 해서 split, 나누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파일 공일 name이라는 변수를 점을 기준으로 나눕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지우고, 자, 밑에 마지막 확장자 체크를 하는데요. array search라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배열을 검색하는 함수입니다. array search에 edimg ext 위에 확장자를 배열로 넣었죠. 이걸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는 검색할 내용을 넣습니다. 자, 검색할 내용은 위에 보시면은 파일 공일 split라는 변수를 그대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파일 공일 split가 아닌 파일 공일 split 일이 됩니다. 자, explode로 나눴기 때문에 파일 공일 split 가로 열고 영 하면은 앞에 파일명만 보일 거고, 가로 열고 일 하시면은 뒤에 확장자가 보입니다. 그래서 확장자가 보이는 일을 넣습니다. 자신이 선택했던 파일의 확장자만 네, 검사를 하겠죠. 자, 여기 false라고 있죠. 제이피지, 제이피지이, 제이피이지, 지아이에프, 피엔지라는 확장자와 내가 올리려는 확장자가 서로 다르면은 이미지 파일이 아닙니다 라는 에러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네, 이렇게 하면은 파일 사이즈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파일 사이즈를 제한을 할 건데요. 만약에 이미지 사이즈가 오이사 이팔팔, 네, 이걸 수정하겠습니다. 일공사팔 오칠육 오칠육 일 메가바이트. 이미지 사이즈가 일 메가바이트 일공사팔 오칠육으로 일 메가보다 크면은 이런 식으로 에러가 나옵니다. 파일 용량 일 메가로 사이즈를 제한합니다. 이 표기는 바이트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라이트로 작성. 자, 그 다음에 아래를 보면은 파일 삭제 루틴이 있습니다. 여기 조건을 걸어놨죠. 만약에 파일 공일이라는 게 있으면은 네, 파일을 삭제를 합니다. 자, 파일을 변경해야 하기 때문에 삭제를 해야겠죠. 자, 파일 삭제 경로는 멤버 안에 데이터라는 디렉토리가 있어야겠죠. 데이터라는 디렉토리 안에 데이터 파일 공일이라는 파일을 삭제를 시킵니다. 파일 공일이라는 변수값의 파일을 isFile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del 파일로 변경해 줍니다. 그 다음에 unlink, 네, del 파일을 네, 삭제시키는 함수죠. 그리고 파일이 올라와 있다면 파일 삭제를 직접 브라우저에서 할 수 있습니다. 파일 삭제를 선택 시 아래와 같이 파일 삭제가 가능하고요. 자, 삭제를 했으니까 업로드도 해봐야죠. dir이라는 변수를 줘서 업로드 디렉토리를 지정합니다. 데이터라는 디렉토리가 있어야겠죠. 그런데 저희는 데이터라는 디렉토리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멤버라는 디렉토리 안에 폴더를 만들어야겠죠. 자, 데이터, 다시 파일로 돌아가겠습니다. 데이터라는 디렉토리에 파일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타임 형식인 데이터를 찍습니다. 데이터는 월, 일, 시간, 분 이렇게 찍게 만듭니다. 그 아래 files에서 파일 공일, tmp, name 이런 배열이 있습니다. 이것은 임시 파일을 말하는데요. 임시 파일의 경로는 네, 제 피씨 환경의 경로죠. 티엠피라는 디렉토리 안에 임시 파일을 보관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게 있다면은 이 아래를 실행해라 라는 뜻인데요. 굳이 꼭 이것을 안 쓰고 다른 방법으로 조건을 줘도 되겠죠. 네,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알기 위해서 해봤습니다. 자, 이제 실제 저장한 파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본인이 보낸 파일명이 아닌 영문이나 숫자 파일명으로 변경을 해 볼 건데요. 자, 이런 식으로 files, 파일 공일, name 이런 파일명과 파일 확장자가 찍힙니다. 네, 이것을 explode로 점을 기준으로 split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건 복잡하니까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지우고 점을 기준으로 파일명과 파일 확장자를 나눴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변수에 파일명을 찍히려면은 가로 열고 공을 넣어야 되고, 확장자만 찍히려면은 가로 열고 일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뒤에다가 일 확장자를 붙게 만듭니다. 자, 여기서 파일명이 전부 다 변경이 되는데요. 자, 파일명 맨 뒤에 확장자가 붙은다는 것 일단 알아두시고, 여기 chr 가로 열고 rand라는 함수를 넣게 되면은 알파벳을 출력하게 됩니다. 자, 알파벳 구십칠 점 백이십이 가로 닫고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되면 랜덤으로 알파벳이 소문자로 찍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점 다시 한번 알파벳을 찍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변수는 위에 보시면은 날짜를 찍게 되어 있습니다. 날짜가 월, 일, 시간, 그 다음에 아래 언더바하고 분이 찍힙니다. 자, 그 다음에 숫자를 찍게 만들 건데요. 네, chr이 아니라 그냥 rand라는 함수를 넣고 가로 열고 일, 구 가로 닫고 이렇게 되면 숫자가 랜덤으로 찍히게 됩니다. 네, 그 뒤에 다시 숫자가 랜덤으로 한 번 더 찍히게 됩니다. 그 다음 확장자가 붙어야겠죠. 그러니까 점을 찍고 뒤에 내가 올렸던 확장자가 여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파일명이 만들어지겠죠. 자, 다시 보자면은 이씨 앞에 이씨가 있죠. 영문 소문자가 랜덤으로 붙게 E, C 몇 가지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데이터 시월 십일일 열 시 아래 언더바 삼십일 분, 이것은 여기 날짜 이 변수를 말하고, 그 다음에 뒤에 숫자 두 개가 랜덤으로 붙습니다. 여기 뒤에 숫자 두 개 랜덤으로 붙은 거 여기까지고, 점 붙죠. 여기도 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피지, 내가 올린 파일이 제이피지라면은 이렇게 제이피지 이 부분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move upload file 이렇게 한 후에 files 파일 공일 tmp name, 자, 이것은 임시 파일 경로를 말합니다. 자, 점 dir, 이것은 실제 파일 경로죠. dir 있죠. 그리고 점 new name file이라는 변수가 위에 만들어진 파일 이름입니다. 자, 그 다음에 chmod라고 permission을 주는 게 있습니다. 네, permission은 자, dir 파일이 저장된 경로를 말하죠. 그 다음에 파일명입니다. 이건 파일명 점 공칠칠칠이라고 줬습니다. 이건 쓰기 읽기가 가능한 권한을 말합니다. 네, 이 권한을 잘못 주게 되면은 파일이 업로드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전 시간에도 파일 올리기 다 배워봤는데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초과정에서 다 배웠던 내용이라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저장을 하고 실제 회원 정보가 잘 변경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메인에 가서 로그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로그인이 되었고요. 마이페이지를 갑니다. 마이페이지 가서 네, 회원 정보 수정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래서 직업을 자영업이라 하고 닉네임을 정원, 그 다음에 혈액형을 A형이라고 바꾸고, 자, 현재 비밀번호를 넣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원 정보가 네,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고친 내용, 닉네임 정원, 직업 자영업, 네, 혈액형 A형이라고 변경이 되었네요. 네, 그럼 사진을 한번 올려볼까요? 다시 회원 정보 수정 가서 자, 찾아보기에서 네, 사진을 올려보겠습니다. 네, 회원 정보가 수정됐다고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사진도 정상적으로 올라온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네, 바로 수정도 됐죠? 이렇게 올라간 파일은 네, 멤버란 디렉토리 안에 데이터라는 디렉토리를 만들었죠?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올라와 있는 파일이 보입니다. 프로필 이미지를 수정하게 되면은 전에 있던 이미지가 사라지고 네, 새로 올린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네, 오늘 강의는 마이페이지 만들어 보고 마이페이지의 정보를 수정해 보는 것까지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매우 쌀쌀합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고요. 다음 강좌 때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바이바이.